위.
아니 맨날 의자 앉아 있으니까 이제 의자에 앉아.
중앙쪽으로 타열하고 다 해.
아, 그래요?
타열까지 다 해.
다 놀래불어. 가로 거기가 뭐하나 놀래불어. 다 올려갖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다시 건너가 볼까?
Certificate
이건 좀 PCM이었고요. 거치대요. 오,
빨리 내려.
두비두비 단발이야. 두비두비 단발 시나무.
어? 지하철역이다. 같이 가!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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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뭐지? 이번엔 이번 열차는 경산역, 경산행입니다. 승객 여러분께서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물러서진 않아도 되겠다. 노란선 받겠습니다. Is last station 경산행 train come back. 삐빅. 잠깐만. 와, 통과하는 열차였더라? 아닌데? 통과하는 열차가 아니고 들어오는 열차 따로 있는데? 어, 진짜? 들어오는 열차다! 부가! 뭐야 이거 기관차가 완전 깡패 아니야 이거? 그게 아니고 우리가 안전선 밖으로 물러나지 않은 것 같은데 알렉스 너만 넘어야지. 알렉스 펑킨 너네만 넘어야지. 나는 멀리 있는 사람 무슨 죄냐? 근데 지하철이 의외로 여기서네. 맨날 저기서. 나 타자. 그럼 출발합니다. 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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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중, 슈. 그럼 다음에 마크 친구들의 이야기는 어떻게 될까요? 다음 편에서 계속.